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길위의 교회입니다. 오늘은 어, 신비의 섬 울릉에 있는 추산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예, 오늘은 주일이라 제가 성경 말씀 하나 가지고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한번 읽어봐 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이게 되게 유명한 말씀이에요.
아멘. 네.
제가 짧은 시간에 이걸, 어, 설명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환경이 너무 좋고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이 메시지와 좀 부합하는 것 같아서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셨대요. 근데 이제 그게 이유가 있는 사랑이에요.
네.
그리고 방법이 있는 사랑이고요. 어떤 사랑을 하셨냐면요, 독생자를 주시는, 어, 그런 방법으로, 어, 세상을 사랑했다는 그러한 말씀으로 볼 수 있어요. 성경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예, 각양각색의 어떤 그 내용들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근데 좀 도-, 주목해야 될 것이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죠.
네.
예, 독생자. 이게 이제, 어, 헬라 원어로 하면요, υἱὸν τὸν μονογενόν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좀 이렇게 많이 의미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런 거죠. 하나 된 아들, μονογενής, 혹은 홀로 된 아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럼 이걸 가지고 다시 유추해 보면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냐면, 하나님과 하나 된 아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된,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된 자들은, 예, 홀로 선 자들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유자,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어제 우리가 홀로 아리랑, 예, 아리랑 그러면 뭐 이렇게 떠오르는 아리랑 종류 있으세요?
정선아리랑, 진도아리랑, <laughs> 밀양아리랑.
예. 예. 밀양 아리랑, 뭐, 뭐, 뭐 되게 많아요.
네.
강원도 아리랑.
네.
우리나라 그 고유의 그 민요잖아요. 근데 요즘 제일 유명한 그 많이 유행하는 그 아리랑이 홀로 아리랑인 것 같아요.
네. 네.
서유석 씨가 만든 그, 그 노래인데, 거기에 보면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근데 이 아리랑에 대한 그 어원을 추적하는 뭐 많은 학자들도 있는데 이건 거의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어, 뭐 이렇게 추적할 수가 없어요.
음.
그냥 어느 시절부턴가 우리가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부른 거예요. 근데 어떤 최근에 어느 목사님께서 그, 그런 글을 쓴 걸 읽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하늘님, 하나님을 한알님 이렇게 불렀대요. 그게 변해서 하느님, 하나님 이렇게 됐다 그러거든요. 그럼 이제 접두사 한 빼고 알, 이게 이제 우리는 그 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 하느님을 알이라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알이랑 그러면 아리와 함께, 아리와 같이 어느 고개 고개를 넘어서 여기까지 온 민족이 우리 민족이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노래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성경의 메시지하고도 많이 부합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불교도 여기 뒤에 저기 지금 뭐 절도 보이고 그러는데, 불교에서도 그 중요한 개념이 천상천하 유아독존. 예.
음.
하늘 아래 땅 위에 유아 독존. 음. 오직 예. 나 홀로 존귀하다 이런 거예요. 우리는 자꾸 자꾸 무군, 무, 어, 어떤 대상을 놓고 그걸 통해서 비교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대상과 조금 내가 잘났다 싶으면 좀 교만해지고 우쭐해지고, 그 대상과 내가 좀 못한다 싶어지면 예, 내가 좀 예, 처지고 그러잖아요. 그런 건데 이제 하나님은 그러지 마라. 어.
음.
너희들 각자 각자 무엇이 됐든 음, 존귀한 존재들이다. 너 홀로 유일하다. 어. 너 홀로 존귀하다. 이런 것이 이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
음.
이랬을 적에 우리한테 이제 느껴지는 메시지가 있죠. 이게 독도 그러면 이게 뭐냐?
네.
바다가 성경에서 표현하는 어떤 많은 의미들이 있고요. 섬, 섬들아, 많은 섬들아 그럴 적에 그 섬이 주는 의미들이 있는데, 동해 바다 저 끝에 외로운 섬 하나 독도. 어. 거기까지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비교의식 없이 단독자로, 홀로 된 자로 설 수 있는 유일한 비, 그 방법은 하나님과 하나 될 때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께 창조물과 하나 되면 우리는 그 단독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홀로 된 자가 될 수 없는데, 하나님과 늘 함께 할 때 괜찮아요. <laughs> 밖에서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들이 오고 이러네요.
네.
이제 그런 의미가 어, 이 홀로 아리랑에서 엿보인다 이거죠.
음.
제가 이 노래를 통해서 어, 좀 한번 이야기를 나누자 그랬는데, 홀로 아리랑 또한 어떤 그런 의미를 우리한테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이어서 좀 얘기해 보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 이렇게 정치 지금 현실을 보면 이번에도 무슨 뭐 청문회 같은 거 할 때 보면 야, 이건 너무 이렇게 양분돼 가지고 진영 논리만 펴는 것 같은데 이 노래 이제 가사도 보면 그런 거잖아요. 어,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마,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자, 잘 잤느냐. 그러면서 이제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그러면서 이어지는 그 가사가 이런 거예요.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은 어디로 가는가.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 나와요.
음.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하나가 될까? 음.
근데 하나 되기 굉장히 힘들어요. 각자 각자의 주장을 펴고 있고 각자 각자의 욕망을 따라 살면 우리는 하나 되기 너무 힘들어요. 르네 지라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름도 참 이렇게 희한한데 르네 지라르라는 사람이 욕망의 트라이앵글을 얘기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이 내 욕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누군가의 욕망이 투사돼 가지고 내 욕망은 누군가의 다른 대상, 어떤 대상의 욕망과 한 중간 지점에서 만나 있다는 거죠.
음.
이걸 흔히 그냥 허영심이라고 그래요. 근데 내 안에서 내재된 어떤 욕구에 의해서 어, 나오는 것은 이건 뭐 열정이라고도 그러는데, 그래서 허영심과 열정이 약간 다르듯이 우리는 독립된 욕망을 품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저기 보면 야, 코스모스 저 이 호텔 너무 멋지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저기 추산교회 굉장히 옛날 교회에 이렇게 장인 장모님이 사시는데 거기에서 보면 야, 여기 너무 좋은 거죠. 우리의 욕망은 늘 거기 어디 어, 중간쯤에 있어요. 야, 우리도 여기다 멋진 펜션 하나 지면 좋겠다. 뭐 이런 것. 누가 이렇게 멋진 그 차를 타고 다니면 우리 차가 초라해 보이는 거죠. 누가 멋진 가방 뭐 몇백만 원짜리 들고 다니면 내 가방은 좀 음, 그렇게 되는 거고, 옆에 뭐 모델 같은 음, 여인이 지나가면 내 아내가 좀 <laughs> 뭐라는 거야.
뭐래? <laughs>
우리가 뭐 그런 그런 음, 욕망의 트라이앵글에 빠져서 사는 거죠. 그랬을 적에 우리는 예, 독생자를 생각하는 거예요. 모노게네스. 단독자, 홀로선자, 하나님과 하나된자.
음.
그를 마음에 품고 우리는 또 함께 그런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함께 어디까지? 저 멀리 외로운 섬 독도처럼 보이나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가야 할 섬, 음, 그런 것 아닌가 해서 예, 요거 어, 를 가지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네.
오늘 뭐 주일이라 좀 하느라고 했는데 말도 또 이렇게 유튜브 하다 보니까 쉽지는 않아요.
음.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음, 뭐 당신도
네. 음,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난 게 있어요. 저도 한, 한 십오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어, 화성 향남에 와서 이제 그 부교역자로 있을 때 사모님이 평택에 있는 미술, 아동 미술 심리 치료학을 좀 같이 듣자 그래서 들으면서 어, 그때 저를 찾은 것 같아요.
예.
저도 사실은 홀로 서지 못하고 무언가가 되어야 될 것 같아서 그때는 뭐 전도사 사모, 예, 학원 원장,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 누구의 딸로만 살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제 자신이 어디론가 가고 없더라고요, 그때.
예. 음, 음, 음.
예. 근데 그때 그 수업을 들으면서 저를 찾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줄 때 참 행복하고 내가 뭘 좋아하지? 내가 뭘 했을 때 행복하지? 그러면서 나를 사랑해 줄, 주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그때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러면서 내가 홀로 서기가 되니까 이제 아, 다른 사람도 그럴 수 있구나 이해가 되면서 조금 더 유해지고 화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렇죠. 어, 맞아요.
그때는 아, 난 이런데 저 사람 왜 저러지?
예.
예, 이렇게 봤던 제가 참 변해서 그때 진짜 홀로 서신 독생자 우리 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 그런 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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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이거 상당히 성경의 중요한 메시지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외아들이라는 개념 속에서 이상하게 이제 그 이게 번역되고 뭐 이렇게 해석되고 뭐 그리고 그 전달자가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윤색하고 각색해서 메시지를 전해주는 걸 자꾸 이렇게 들어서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대상화된 주님, 대상화된 하나님만 이렇게 섬기다 보니까 진정 내재화시켜야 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못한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홀로 아리랑이라는 노래가 저도 들으면서 깜짝 놀란 부분이 많이 있어요.
네. 음.
거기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걸 느껴서 이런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
네.
네, 이상입니다.
네, 복된 주일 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네.